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새벽과 함께하는 구룡포 해풍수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국내산 생물 참치입니다. 요 근래 들어 한 1, 2년 사이에 동해안 연안에 참다랑어가 납니다. 물론 예전에도 나긴 했지만 어쩌다 몇 마리 잡히는 그런 수준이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작년부터 예년에 비해서 훨씬 많은 양이 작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국내산 생물 참다랑어에 대한 이야기는 제일 먼저 참다랑어에 대한 설명과 싱싱한 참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로 관리 방법, 세 번째로는 손질법, 네 번째로는 동결과 보관, 마지막 다섯 번째로 포장과 배송순으로 진행을 하고, 국내산 생물 참치의 해체 과정을 담은 영상은 별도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참다랑어는 주로 저인망이나 새벽 정치망에서 작업이 되며, 아무래도 정치망에서 작업한 것이 선도면에서 좋다고 보시면 되고, 입찰을 통해서 매입을 합니다. 크기도 상당히 다양해서 10에서 20kg급이 가장 많고, 작은 것은 5kg 미만의 것도 있습니다. 30kg 내외 정도 되는 조금 큰 것들도 잡히는데 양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드물게는 한 마리에 50kg, 100kg 나가는 것들도 간혹 작업이 되며, 제가 본 국내산 참다랑어 중에 가장 큰 놈은 230kg입니다. 한 가지 아셔야 될 사항은, 작은 참치는 큰 참치에 비해서 생선 자체의 기름기가 적어서 맛도 떨어지고 살도 빨리 물러주는 습성이 있어서 5kg 미만의 작은 참치는 횟감용으로 보다는 구이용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같은 조건이라면 작은 참치보다는 크기가 큰 참치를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싱싱한 참치는 우선 눈이 맑아야 되며, 아가미가 선홍색을 띠고 있고 몸체를 눌렀을 때 탄력성이 좋아야 됩니다.
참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참치를 잡은 후에의 관리입니다. 참치와 고래 같은 붉은 살 생선은 생선 자체의 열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그 열을 식혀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이 급속도로 물러지면서 횟감으로서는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치와 고래는 잡은 후에도 시간과의 어떤 싸움을 해야 하는 그런 어종들입니다. 관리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치를 잡으면 목과 아가미를 통해서 피를 빼내줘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얼음에 채웁니다. 이렇게 얼음에 채우면 얼음이 녹으면서 서서히 피도 빠지고 참치 자체의 열도 식으면서 아주 싱싱한 원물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동을 할 때도 참치의 열을 최대한 식혀줄 수 있는 냉동 탑차 같은 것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손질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듯 참치의 손질은 꼬리와 아가미와 내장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동결과 보관입니다. 저희 구룡포 해풍수산에서는 당일 입고되어 판매하고 남은 생물 참치는 선도 유지를 위해서 꼬리와 아가미와 내장을 제거하고 동결한 후에 보관을 하는데, 참치는 온도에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에 최소한 마이너스 40도, 마이너스 60도에서 급속 동결한 후에 참치가 마르지 않도록 비닐로 밀봉하여 보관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장과 배송입니다. 참치의 배송은 주로 택배나 버스 배송을 이용하는데, 생물 참치의 경우 선도 유지를 위해서 버스 배송을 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참치는 무게와 부피가 커서 택배비, 포장비 등의 비용이 많이 들고 생물이기 때문에 택배사에서 수령해 가기를 간혹 꺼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냉동 참치의 경우 워낙 저온에서 동결된 상태라 배송 도중에 녹을 염려가 없어서 아이스팩만으로도 충분히 포장이 가능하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 생물 참치는 아이스팩만으로는 부족한 면이 있어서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을 깔고 빈 공간을 얼음으로 채운 후에 안전하게 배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참치를 모두 손질하여 부위별로 나눠 진공 포장 후에 배송을 하기도 합니다.
이 영상이 국내산 생물 참치를 이해하는데 다소 부족함이 많겠지만 이로써 국내산 생물 참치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